하면 되는데 꼭 영어로 아는 척 하는 사람들, 그거 진짜 꼴 사납거든요. 그냥 뭐 한다 하면 돼요. 아니면 어설프더라도 영어를 하면서 혹시 내가 지금 했는 말이 그 내가 똑바로 한 거 맞냐? 아 근데 이렇게 이 정도로 무, 무, 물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 해도 영어를 잘하는 거겠다. 됐죠? 자, 그럼 이제 이 색깔 표시를 하셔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어우씨, 요거네. 시안은 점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찍어 주시고, 그리고 마젠타, 요게 마젠타네요. 세 번째는 점을 세 개를 찍어 주시고, 그 다음 이게 금정, 이게 옐로우네. 노랑이 점 두 개, 블랙이 점 하나. 색깔, 색깔 표시를 해주셔야지 안 헷갈립니다. 자, 이제 기기에 장착을 합니다. 장착을 했죠. 그래서 호스는 이쪽으로 빼내줍니다. 그럼 제가 뒤로 좀 나올게요. 나왔죠? 자, 이 키트을 뜯으면은 두 개의 봉다리가 나옵니다. 이렇게 나, 나사봉지와 이렇게 총 크게 세 개인데, 이 체인은 제가 별도로 만들었으니까 됐고, 얘를 이제 개봉하시면은 철제로 된 부품이 두 개가 있고요. 이제 기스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, 딱 나면 안 되기 때문에, 아, 기스는 일본 말인가? 스크래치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담아 놨습니다. 담겨져 있습니다. 스크래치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. 자, 나사를 풀어서 이제 이렇게 잠깐 본드, 본드칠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임시로 나사를 채워줍니다. 이렇게 해서 녹, <clears throat> 내가 이 본드 마개를 열어놓고 있었네. 록타이트 사공일이라는 강력 본드를 먼저 붙이셔서 얘가 들어가야 될 위치에 장착을 시킵니다. 딱 보기, 보기 좋게 붙여주세요. 한 일 분, 한 일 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딱 달라붙습니다. 그 다음에 얘를 풀어줍니다. 딱, 딱 붙었죠? 자, 여기에 얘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쪽으로. 지금 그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그 방송을 보시면서 지금 질문글이 올라오거든요. 그냥 다 했는 결과물만 보십시오. 그 질문글에 답을 제가 채팅을 해가면서 이거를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저는 전문 방송인이 아닙니다. 제가 이 방송을 촬영하고 있는 내용은 현재 저희 해외에서 거래하고 있는 바이어들에게 어 이제 영상을 보내줘야 되는데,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정보도 사람들한테 줄 겸 광고 마케팅도 할 겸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게 아닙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